본인이 욕심이 생겨야 하는 거지 않을까? 게임은 잘해야만 할 수 있는 건 아니라서. <gasps> 뭐라고? 순망님 저 로아에서 만난 남자친구랑 겨울에 결혼해요. 순망님 영상 보고 바드로 레이드 돌다가 만난 깐부에서 평생 깐부 됐다고? 아니 시댁 나는! 싫어요! <laughs> 축하드려요. 뭐 언제 결혼하세요? 아, 이, 이번 연도 겨울? 아, 일 년 됐을 때? 아, 만나고 일 년 만에 결혼하시는 거예요? 오, 혹시 무슨 레이드에서 만나셨나요? 이 새벽에 연애썰 듣기 이거 참 재밌거든. 순망님은요? 다무샘. 조용히 하세요. 꼴받게 하지 말고. 혹시 화나셨나요? 아니요, 좀. 아이, 조용히 해! 얘기 듣잖아! 제가 바드로 공방만 가면 유기당해서, 네. 친목 디코방을 들어가서 학한부터 상무탑을 같이 하게 됐어요. 혹시 남자친구분은, 아니 예비 신랑분은 혹시 직업이 어떻게 되시나요? 사멸이지 않을까? 야, 은근 바드랑 사면이랑 많이 사귀던데. 호강불래요. 아, 아까 그 깐부가 남자친구 그냥 죽여버리, 아니, 아니다. 결혼한다고 해서 봐드립니다. 어, 라투스야, 너 뭔가 눈물이 흐르는 것 같은데. 아니, 시대 누구는 내 영상 보고 남자친구 사귀어서 지금 결혼한다는데 나 지금 뭐하지? 나 왜 현타 오지? 둘이 말 엄청 잘 통해서 같이 놀다가 보니까 만나게 되고 결혼까지 했어요. 하긴 요새는 게임에서 만나가지고 결혼하고 연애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그냥 뭐라 그러지? 옛날에는 막 인터넷에서 사람 만났다 그러면은 아 그래? 약간 이- 약간 이랬거든. 근데 요새는 그냥 사람을 만나는 수단 중에 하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듦. 사실 실제로 싸우면 용맹 안 줘요. 와, 그래도 절구는 주나 보네요. 착하다. 삼법을 절구 깐다고요? <laughs> 그럼 현실로 만나셨으면 지역이 멀 수도 있었는데 어떠... 어? 장거리였어요? 아니면은 거리가 가까워서 애초에 만난 거예요? 아, 바드님이 서울이고 남자친구가 전주 사세요? 그럼 멀, 엄청 멀지 않아, 전주면? 삼 개월을 매주 주말마다 밥 사준다는 핑계로 오길래 만나줬어요. 야, 저 정도 노력은 있어야 연애를 할 수 있구나. 야, 우리는 글러 먹었어. 저 시간이면. 야, 주말마다 다녔으면은 하던이랑 손 아니다. 저 정도면 깨만 분이네. 게임하다 만난 거 아님. <laughs> 존나 웃기. 진짜 개어이없어. 맞네. 게임에서 안 놀고 맨날 저기 갔네.
죄송해요. 저희 방이 로아끼 애들이 많아가지고 질투하는 거임 저거. 처음 한 달은 밥 먹고 커피 사주고 집 와서, 집 와서 전 레이드 했어요. 아, 뭐지 왜 점점 씁쓸하지? 아니다. 저거 봐요. 님 삼 개월 로안분이셨잖아요. 하지만 저 사람은 깐부랑 같이 레이드 가겠지. 딴딴딴딴딴. 순망이 눈에서 뭐 흘러요? 아님 아님. 전, 전 괜찮아요. 순망이 한 대 말아줄까요? 나 말보로 한 대만. 말보로가 제일 센 거지.
으, 싫어.
아! 혹시 아직 계신다면은 누가 프로포즈 했어요? 프로포즈 오케이 함? 이거 재밌다. 프로포즈는 남자친구가 했는데, 아, 오케이 했어요, 오케이 했어요, 오케이 했어요. 아, 로아에서도 깐부하고 현생에서도 평생 깐부하자고 하면서 했어요. 시불택, 내 깐부들은 싹 다 생각해보니까 내 깐부들도 다 로아에서 여자친구 만나서 지금 현생 잘 살고 계시. 님은요? 아, 나랑 같이 게임하면 나 빼고 다 사김. 나도 사귀게 토템 좀요. 꺼져. 순망님 방송 오래 봐야겠다. 진짜 애들아, 니네 이상한 너네 욕망이 보이는데 어떻게 생각함? 순망 방송만 보면 아, 남친 여친 생기고 결혼까지 한다. 근데 우리 방송에서 만약에 사귀잖아? 그럼 이제 나중에 헤어졌다고 얘기하면 내가 고르지 졸라함. 내가 안 그래도 지금 한 명 벼르고 있거든? 걔 요새 여자친구 생겨가지고 계속 올 때마다 여자친구 얘기하거든요? 헤어졌다고 얘기 딱 하자마자 아주 그냥 개고로시 할래. 근데 그것도 있는데 예전에 김바드 여자친구, 걔 투수였을 때 크리스마스 날 여자친구랑 헤어졌다 그래가지고 내가 고로시 존나 했거든. 오, 쓰레기, 왜 쓰레기야. 지가 먼저 나 괴롭혔다니깐. 남친이 결혼하고 나서 요구사항이 로아에 매달 오십만 원씩만 현질하게 달라고 해서 엄청 웃었어요. 그만해! <laughs> 야, 저 사람이 계속, 계속!